택용입니다.
아, 이거 어쩝니까? 김택용입니다.
정말 이런 사람 또 없거든요.
네, 아, 진짜 이런 기가 막힌 사람이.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두 번째 세트 대각선 김택용 선수입니다. 사실 지금 웅진의 테란이 이제 굉장히 좀 아, 어려움을
일단 게다가 맵이 대각선이라는 것은 초중반에 날빌로 이길 수가 없고 경기 끝날 때까지 이, 이런 맵 이런 위치에서 이기려면 한 삼십 분 정도의 경기 시간 동안에 한 번도 흐트러짐 없는 정신력이 없으면 이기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음.
과연 그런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을까? 예, 그것에 저 역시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려운 상대니까 도리어 더 그런 것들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노준규 선수.
초반에는 괜찮습니다. 근데 항상 중반에 약간 좀 멘탈이 무너 너무 경기가 한순간에 엎어지는 이런 그
자, 그런 나름대로의 뭐 파고들 수 있는 그 숫자 상황에서는 지금 이것이 어떻게 보면 노준규에게 유일하게 갈 수 있는 흐름 중에 하나입니다.
네, 데이터적인 부분에서 딱 한 번 또 이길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 도지사?
네. 아, <laughs> 그렇소.
아, 네. 도지사의 포스가 난다. 그게 아니었나요?
맞죠.
네.
네.
뭐든 잘해요, 지금 요즘에. 정말 약점으로 평가받던 그, 여하!
네.
제 개인적으로 볼 때는 굉장히 낮은 위치입니다.
네.
조금만 이제 김택용 선수가 눈치를 챈다! 그렇게 되면 답이 없는 빌드인데,
자신이 생각했던 거는 아, 지금 발동했습니다. 노준규.
네, 딱 여기까지 보면은, 아, 뭐, 팩더블 할 수도 있겠구나 생각할 수가 있는데, probe한테
어!
어, 막혔네. probe가 막히나요?
길막!
네, probe가 길막했습니다.
어! 네, dragoon 한 기라도 잡히면 경기 바로 끝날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봤을 때는 그냥 one fac 멀티 할 수도
네.
이게 일부러 마인 매설 여기 쓸데없이 왜 하냐.
있겠지.
보여주는 거죠. 근데 사실 이게 너무 티가 나게 좀 하고 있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죠!
네, 일단은 여기서 바로 마인 매설하면서, 네, 일단 저는 원팩 멀티입니다.
너무 순수한 선수예요.
얘기했어요, 김택용 선수에게.
네.
네.
약간 일단 너무 도덕적인 그런 선택이었는데 일단 약간 비도덕적으로 갈 필요가 있거든요.
근데, 네, 근데 상대방 dragoon 위치도 봤고, 만약에 vulture가 마인 매설만 제대로만 잘 할 수만 있다면은 한번 대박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게 마인 매설 안 된 vulture가 한 기 나갔으면 이거 대박이었습니다. 퇴로에 마인 매설 세 개 돼 있으면 이거 진짜 한 방에 끝날 수도 있는 건데,
네.
네.
일단은 순진한 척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원팩 멀티입니다라고.
지금 순진한 눈망울을 계속 보내줄 필요 있거든요. 노준규 입장에서는요.
네, 아직 그래도 one gate거든요. 아직 one gate에서 계속 dragoon을 생산했기 때문에 타이밍, 타이밍 노려야 돼요.
설마! 왼쪽으로 지금 유인하는 건데 안 넘어가죠.
아!
아, 김택용 영리하죠.
알고 빠진 김택용 대 이영호.
여기서 승부 완전히 봐야 됩니다.
그렇죠. 옵저버 나오기 직전.
나오기 직전 이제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자, mine,
자,
올라갑니다.
mine, mine,
근데
마인에 갇히지 않는
mine, mine.
마인, 마인이 중요하죠.
것이 중요하고, mine, mine, mine,
마인. 마인 어떤 말이죠? 마인.
자, 뒤에 탱크.
양쪽에 마인.
mine! 대박!
마인.
대박!
와, 이거 났습니다.
마인! 자, 한번, 어, 탱크 이 정도면 괜찮아요. vulture 계속 달려야 돼. 앞으로 엘리도 나와주고.
이제 vulture 두 개씩 오게 되면은 어, 김택용 무너지겠는데요.
야, 더 오나요? 벌써 또 왔죠.
설마!
벌써 또 왔죠.
자, dragoon, dragoon 에이치피
설마 노준규!
Siege mode, siege mode.
별로 없습니다.
네,
어, siege mode!
Siege mode, siege mode.
시즈 올렸습니다.
Siege mode,
고쳐야죠.
네, 얼굴을 웃기는 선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탱크, 탱크. 이제 존재감
자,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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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몰라요.
보여주나요? 탱크. 아직까지 벌써, 어!
자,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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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어, 이거 마인만 뺀 사람이 이길 수 있는 겁니다.
자, 이 정도면, 네. 네, 이 정도면 피해 많이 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디까지 가나요? 마인
Mine,
마인!
가나요? 마인?
mine,
마인!
마인 가나요? 탱크, 탱크 왔고 마인 자, 언덕
탱크 뒤에 가 시즈 모드.
오, 김,
위까지, 언덕 위쪽까지, 언덕 위쪽까지.
오, 머릿속이 하얘지는데요, 아주. 일단 김택용 선수가 굉장히 당황할 만한 상황이 된.
나가기 직전이에요.
넥서스 가나요? 일단 넥서스 갈등 뿌릴 때 넥서스 날아갔고.
자, 근데 근데 지금 상황에서도 zealot 내리고 dragoon이 앞으로 달려들 수가 있거든요. 탱크 두 개밖에 안 돼가지고.
네, 어, 그래도 마인 다 제거하면 안 되고, 요 앞에는 마인 매설, 그리고 탱크가 서로 자신의 탱크를 사용, 예, 쏘지 못하게끔. 어, 지금 머리는 옵니다, 머리는 옵니다, 머리는 옵니다.
자, 뒤쪽 이제 병력들 탱크 하나 더 왔고요.
자, 마린. 자, 마린 달려야죠.
왜 언덕에 뭐합니까, 이게?
아, 이거 노준규.
아!
아, 노준규.
이거만 가면 이기는 건데 안 가고 있어요.
네, 터렛도 짓고 마린 짓고 해야 돼요. 여기다 입구도 좁혀놓고 완전히 못 나오게 막아야 됩니다.
네.
자, 벙커 지금 세입자를 기다리고 있어요.
네.
들어와야죠.
건물만 짓고 세입자가 없습니다.
아직도 안 달리고 있어요.
뭐합니까, 지금 노준규 선수.
아, 놓쳤나요?
이거만 달리면 이기는 거예요,
놓쳤나요?
달려봐야죠.
달리면.
아, 이거 아슬아슬한데요, 지금 상황은요.
네. 반면에 김택용 선수에게는 이게 진짜 한 번밖에 없는 기회입니다. 벙커 안에
자, 갑니다.
아, 자, 리버
reaver, reaver,
Reaver, reaver, reaver,
점사, 리버
reaver.
reaver, reaver.
점사.
탱크.
Reaver 나왔죠. 탱크, 탱크 고쳐야죠.
그렇죠.
자, 내려나오나요? 내려나오나요? 내려나오나요?
지금 못 들으면 영원히 가십니다.
내려나오나요? 자, 여기 옵니다만 병, 아, 벙커가 지금 힘을 못 써요, 벙커가.
네, 그래도 길막.
자, 네. 만약에 진짜 마린 세 개 있었으면 이거 자, 근데 리버까지 막혔어요.
자,
아, 머리 지금 머리
마린, 마린 들어가야죠.
시즈 모드 풀어야 되고요.
지금 앞으로 시즈 모드 풀고 벙커 들어왔습니다. 벙커 지금 들어왔습니다.
네, 일단은 김택용 선수 데리고 오시고요.
아, 벙커까지 깨졌고요. 지금 가로막았던 거 조금 늦는데요, 노준규.
네. 자, 이러면 뭐 밀어내고 다시 넥서스를 올릴 수 있는 김택용이 되는 거거든요. 노준규도 여기서 되게 많이 힘을 뺐어요. 노준규도 더 돌아갈 데가 없습니다. 더 여기서 조여야 돼요.
그렇죠.
마인의 뭐 힘을 한번 기대해야 되나요, 또?
김택용 선수는 마인 조심해야 되고요. 마인만 조심하면 이거 언덕 밀어낼 수 있는 분위기입니다.
아, 언덕까지 위쪽 더 올라오는 탱크 하나 남아있고요.
자, 고쳐야죠. 고쳐야죠. 탱크 고쳐야죠.
탱크 뒤쪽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선택인가요?
아. 네, 마린 세.
거의 눈앞에 오는 대어가 지금 날아갔으니까요.
네, 그래서 이제 vulture 특공대 두 기가 들어가야 됩니다. 네, 여기서 probe 수를 줄여놔야 후반 운영에서 어느 정도 대응이 되는 거고, 건물 배치 예술이네요, 김택용.
아, 뭐 들어가는데 본인, 아!
언덕 위로 올려버려도 됩니다.
그렇죠.
셔틀, 오!
오!
이게 탱크 잡아야죠, 이거. 어, 골리앗!
자, 골리앗 나왔어요.
골리앗! 골리앗!
자,
오,
노준규 골리앗!
골리앗. 자, 노준규 골리앗.
노준규 골리앗!
오, 노준규 한 방 있는 선수입니다.
야, 이거 진짜 나이스 판단인데요. 골리앗 한기는요.
이 타이밍 골리앗이 진짜 완벽하네요.
자, 그리고 이제 뒤쪽 이제 셔틀은 이제 빠져나갔고요, 김택용 선수.
야, 우리 김택용 선수 역시나 판단 좋습니다. 넥서스.
그렇게 불편할 건 없거든요.
네.
네, 차분하게 마음의 여유 가지고 하면 발업 zealot 되기 때까지만 모으면 이길 수 있어요.
어, 네. 이거 뭐 위험한 판단이에요. 지금 vulture도 없고요. 예, 이 탱크
아, 이거 탱크로만?
일단 여기, 여기서 시즈 모드하고 vulture 기다리기.
잡으면은
언덕 더 가면 안 되죠.
네.
노준규 넘어가나요, 일단은?
네.
에스씨비 동원?
작정을 한 거예요. 이거는 여섯 시 멀티를 밀면서 여섯 시를 전장으로 삼겠다라는 노준규 선수의 생각입니다.
자, 시즈 모드 천천히 하고 터렛도 짓고 그 다음에 vulture 지금 후속으로 찍어서 와야 됩니다.
자, 뒤에 있는 vulture들이 아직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골리앗과 더불어서 에스씨비 동, 동반.
이게 조합이 은근히 까다로운 조합이에요, 지금 테란이. 지금 이게 발업 zealot 다수가 나오지 않는 한 지금 vulture가 두 개지만 vulture가 예를 들어 지금 이제 네 개가 뛰어오게 된다.
네.
그렇게 되면 프로토스도 이거 한 방에 이제 훅 갈 수도 있는 겁니다.
네, 아 근데 능선을 잡지를 못했어요.
어!
오! 많이 반응이 있죠?
왜 이러죠? 큽니다, 이런 거. 김택용.
자, 리버.
자, 이쪽으로 그냥 녹았죠?
어, 자리가 안 좋아요, 김택용.
그냥 녹았죠? 그냥 녹았죠? 그냥 녹았죠?
자리가 안 좋습니다.
그냥 녹았죠? 어, 리버 나왔고! 아래쪽, 아래쪽, 아래쪽 질러놨습니다. 질러놨습니다.
예, 하지만,
질러놨습니다.
네, 근데
어, 그래, 물량으로 그냥.
아, 질러오네요,
네, 언덕을 딱 잡은 상태였으면 정말 더 좋았을 뻔했는데 언덕을 올라가기 직전에 김택용 선수가 잘 덮쳤어요.
네.
아, 뒤쪽에 vulture가 오는데 보이는데 좀 늦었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바꿔주기를 하면은 절대 노준.
위쪽에서 이번에 마인을 통해서 다시 한번 dragoon을 조금씩 압박해주기 시작합니다.
네, 이러면서 능선을 탱크가 잡아야 되거든요. 자, 이게 끝이 아니라 견제해서 좀 그치면 되는 상황은 절대 아니에요, 노준규 선수가.
네. 여기 능선 잡아야 되는 거고 터렛 지어야 되는 거고 김택용은 아직 아직 몰라요. 방심하면 안 됩니다.
자, 조금씩 조금씩 일단 깎아주고
자, 나와요, 지금.
어, 노준규 굉장히
있거든요.
네,
잘하는데요?
깎아주거든요.
네,
있으면 마인 있나요?
여기 마인!
마인 있나요? Mine?
엠베 옆에 마인!
Mine! Mine 있나요? 마인?
왜 마인을 매설 안 합니까?
네, 그리고
네. 어, 여기 테란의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이건!
네, 탱크 위치 좋아요. 네, 이거는 자, 먼저 점사, 리버
뒤쪽 탱크, 뒤쪽 탱크, 뒤쪽 탱크.
어, 김택용 이거
점사하고,
김택용, 어, 병력이 그냥 일렬로 오나요?
어! 네, 김택용 무너질 수 있겠는데요, 이거?
마인 일단 마인 뒤쪽 다 있고
자, vulture 다 잡힐 수 있어요.
설마 노준규가?
vulture 다 잡히고, 리... 자, 리버 잡고,
리버 잡히나요?
네.
Reaver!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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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리버가 리버가 안 잡혀요, 리버가.
리버 한 개를 대박 내야지, 김택용!
Reaver, Reaver가, 리버가 아래쪽 리버가 제이에스씨비가 몸으로 막았어요.
네, 리버로. 네, 여기 vulture 한 번 더.
자, vulture가요, vulture.
Vulture.
뒤에 vulture 또 오나요? Vulture 또 오나요? 아, 탱크 말고 탱크하고 해방나요?
예, 길 나갔어요, 지금 탱크가.
다, 그, 그, 바빠 죽겠는데.
자, 에스씨브이 좀 더 와가지고 수리도 하고 해야 되겠는데요.
네, 일단 노준규 컨트롤 대박.
지금 한 개 한 개가 아까워요.
이거 탱크 뒤로 한번 뺀 다음에 vulture를 잡아먹고 김택용.
자, 이제 여기가 문제거든요. 여기가.
자, 다시 한번 시즈 모드.
어, 김택용 위험합니다.
그 다음 터렛 쳐야죠. 에스씨브이 뭐합니까? 터렛 쳐야죠.
터렛, 빨리.
자, 오나요? 뒤쪽 김택용도 병력도 계속 올라와요. 아직까지 리버
네,
아, 리버, 리버 한 기가
살아있어요.
리버 대박.
대박이에요.
이
리버 한
한 번 더 리버.
리버가, 이 리버, 이
기가.
요 사이 가운데.
리버가 이 사이, 그 사이 리버, 가운데 리버 있나요?
가운데, 그렇죠.
마인 역대박 날 수도 있어요.
아직 마인은 아세요?
시켰다는 것이 너무나 큰 의미.
자, 왔는데요.
자, 리버 한 기.
리버를 대박 내야죠.
리버가,
리버.
다 잡아버려야죠.
리버가, 리버가,
자, 리버.
한 개도 남김없이.
리버가, 리버가!
좋아요.
자, 정면, 정면 가야죠.
한 방 더.
그러면 정면.
아, 에스씨브이 잡아야 됩니다. 터렛 지어지게 하면은 네, 여기 라인 두터운데요.
아, 여기 두통될 때 김택용 넘어갑니까? 못 넘어가, 못 넘어가. 일단 못 넘어가. 아직까지 십일 킬.
네, 리버를 더 해야 됩니다, 지금. 병력 벙커에 넣지 않았던 치명적인 실수 외에는 굉장히 잘합니다. 전투 끝내주네요.
지금 잘 풀어내고 있거든요. 지금까지 굉장히 잘 풀어냈습니다.
네, 아직.
자, 그리고 능선 잡았어요. 아까는 더 좋은 지금 위치를 선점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원 짜서 김택용은 리버를 하나 더 했습니다. 능선 위까지 올라왔는데 뭉쳐있는 저 사이에 뭔가 힘을 보여줄 수 있을까, 김택용?
네, 가죠.
자, 마지막 전투가 될 수 있습니다.
가나요, 이제 가는데. 가는데요, 가는데요.
네, 하지만 엔지니어링 베이 때문에 dragoon들이 뒤에서 화력전을 전혀 못하고 있습니다.
자, 리버 점사.
뒤에 리버, 뒤에 리버 있고요.
아, 테란이 강해요.
자, vulture 많이 살았어요. vulture 많이 살았고 탱크도 많습니다.
아, 못 뚫나요, 못 뚫나요.
테란이 강하죠.
테란, 테란.
야,
노준규
야, 노준규!
노준규!
얼굴로 웃기는 선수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
노준규 존재감 나오나요?
존재감, 미친 존재감이 최저.
노준규! 최!